매도를 보고, 자, 우리가 지금 세 개가 추가가 돼, 아, 두 개가 추가가 되고, 자, 세 개가 지금 매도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것도 올라오면은, 자, 매도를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 지금 매도존이죠. 어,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고요. 자, 추가한 걸 갖고 이제 꽃놀이패로 이제 가지고 놀라 그래요. 좀 추가가 조금 많이 된 것이 조금 부담되기는 한데, 한데, 아, 대체 꽃놀이패가 될 것인지. 어, 자, 수급이 플러스로 올라오네요. 수급이 플러스로 올라온다. 어, 수급이 플러스로 온다. 자, 자, 잔량이 플러스가 되면 안 되죠. 잔량이 플러스가 되면 안 되고. 어? 예, 예. 자, 일단 하나는, 자, 익청을 했습니다. 어, 하나는 일단 익청을 했고요. 어, 이거는, 이거는 이제 해외 선물도, 해외 선물도 수급이 매도니까 좀 위로 올라오면은 매도가 좋겠네요. 그죠? 자, 일단은 지금 한 개는, 자, 익청을 한 상태고, 예. 자, 자, 잔량이 다시 또, 자, 매도로 바뀝니다. 음, 익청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이걸 갖다 우리가 이제 열 시 십오 분 항생이 열리기 전에, 전에 정리가 돼야 될 텐데요. 예. 아까 익청한 것 같고 이제 이, 이 고점 위에서 또 기다려 보고요. 예. 자, 예, 수급이 다시, 자, 매도로 빠지면서, 자, 예, 자, 그렇죠. 예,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럼 이제 두 번째 것도, 예, 두 번째 것도, 자, 일단은 익청을 했습니다. 우리 이제 추가된 것을 갖다 지금, 음, 이렇게 다 지금 익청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익청을 하고 있는데, 자, 자, 요것도, 자, 익청이 됩니까? 자, 이것도 익청이 되나요? 자, 이것도 익청이 됩니까? 자, 자, 익청이 되나요? 자, 자, 이것도, 자, 자, 요것도 지금 익층을 시도해 봅니다. 예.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한 것은, 자, 전부 다, 자, 익층을 했습니다. 아, 요것도 이제 익층을, 어, 해야 할 텐데, 뭐 안 되면은, 뭐 이, 이 정도에서 끊고, 자, 항생을 준비합시다. 예, 안 빠지면은, 자, 뭐 이 정도에서 끊고, 뭐 안 되면은, 예, 자, 끊고, 예, 그렇게 해서, 자, 일단은 이, 이 매도 공방에서는, 자, 익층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십이만 칠천 원, 그냥 아주, 일단, 일단 짧게는 나왔습니다. 아침에 우리가 매수를 이, 여기서 감행을 했는데, 오히려 이 매수가 잘 됐죠. 어, 이 매수의 근거는 세력의 매수 평단가 아래였어요. 세력, 세력 매수, 매도가 아니고 매수 평단가입니다. 이, 이, 이 빨간 선은, 요 빨간 선은 세력의 매수 평단가입니다. 아, 이 세력의 매수 평단가 아래서는 적극 매수죠. 어, 여기서 적극 매수라는 거는 뭐 매수존, 매수존을 떠나가지고 매수존이 있으면 더욱 좋고, 떠나갖고 저점 줄 때마다 매수라는 거예요. 저점 줄 때마다. 왜? 세력이 매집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그 매수가 잘 됐는데, 어, 자꾸 내려오니까, 아, 두려움을 느껴갖고, 어? 뭐 본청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우리가 매도로 돌렸죠. 여기서는 매도로 돌려갖고, 이거는, 여기는 매도존이죠. 매도존. 어, 조금 더 가지고 갈 필요성이 있는데, 조금 장이요, 음, 좀 생각하는 방향하고 지금 이상하게, 어, 다루고 있고, 자, 가격은 오늘요 매도입니다. 매도. 가격은, 가격은 매도면서 요 상대, 아, 동행사가 상대저가 이 점 사팔, 이 점 사팔을 붕괴하고 있어요. 요것이 풋 마디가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풋 마디가. 그렇게 보시고, 장을요, 뭐 저점 주면은 저점은 아까처럼 당연히 매수를 할 것이고, 고점이 올라왔을 때 이제 이, 이 매도를 할 수가 있겠느냐. 요거는 한번, 뭐 이거 올라오면 이제 이 수급은 업, 플러스가 될 것이고, 이 수급이 어떻게 될 건지 그때 가서 판단하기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항생이죠. 항생이 지금 매수존에 들어오죠. 어, 매수존에 들어오니까 여기서 매수로, 자, 매수로 받아봅니다. 자, 항생입니다. 항생. 응? 어이구, 자, 올라가 버리나? 이? 올라가 버렸어? 아, 예. 자, 순간적으로, 자, 자, 매수가 됐고요. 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는 이제 이 저점에서, 예, 저점에서 추가가 됐고요. 어이구, 날새입니다. 날새. 추가가 됐고요. 자, 이 추가된 것을 지금, 수-, 지금 수급이 매수거든요. 어, 저 밀릴 때는 조금 이렇게 밀립니다. 자, 그래도 수급이 매수입니다. 매수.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그러면은 요걸로 입-, 익층을 해야겠죠. 아, 아까 첫 진입자리, 어, 자, 요 첫 진입자리에다가, 자, 익층을 시도하겠습니다. 어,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어, 예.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그러면은 추가한 것은 익층이죠. 아, 예. 자, 그렇게 해서 자, 익층이 되었습니다. 익층한 걸 가지고, 어, 예, 어, 여기다가, 뭐야, 아까 그 익층한 것 가지고, 이제 여기 여 저점, 예, 어디 정도 되나요? 이 정도 되나요? 예, 예, 이 저점에서 자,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자, 직전 저점에서 추가를 했고요. 아, 아까 수급 매수가 좋았는데 지금 매도로 빠지네요. 예, 그래도 지금 에스앤피가 지금 수급이 좋기 때문에요. 자, 요것도 자, 자, 익층을 합니다. 자, 이, 자, 이게, 자, 익층이 되나요? 자, 예. 자, 이것도 또 익층이 됐고요. 여러분들 굉장히 빠르죠? 어, 굉장히 빠릅니다. 그죠? 자, 국선 하다가 항생을 보면은 정신없죠? 자, 이것도 이제 이 고점에서, 이 직전 고점에서, 자, 직전 고, 자, 직전 고점에서 익층하자, 익층하자. 예. 자, 그래서 직전 고점을 보고, 자, 익층이 되었습니다. 자, 오십오만 팔천 원. 자, 이거는 지금 이제 이 항생이죠. 우리가 항생이 여기서 이제 매수존이 되는 걸 보고, 여기서 항생이 매수존이 되죠. 이 이제 매수존인데, 이럴 때, 이 매수존이 될 때, 어, 지금, 지금 여기까지만 해도 수급이 매수죠. 매수. 매수.
어, 그래서 우리가 어, 매수의 매수존 여기서 익청을 했죠. 어, 추가한 것을 추가를 했고, 어, 추가한 것을 어, 익청을, 아이고야, 쭉 올라가네요. 추가한 것을 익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십오만 팔천 원. 그러면은 왜, 왜 이거 지금 고점까지 봐야 되는데 왜 안 받느냐? 얘가 수급이 기분 나쁘게 매도로 빠지죠. 그래서 그냥 수익 줄 때 챙기고 나왔습니다. 예. 이것이 바로 수급으로 하는 해외 선물입니다. 학생이 지금 매수존에 지금 지수가 있습니다. 지수가 빨간 선 아래에 있으면 매수존이죠. 그러면 직전 저점에서 자, 기다려 봅니다. 자, 직전 저점에서 기다려 봅니다. 예. 자, 직전, 자, 직전 저점에서, 예, 그 직전 저점에서 기다려 가지고, 자, 매수로, 자, 체결되었습니다. 예. 자, 요거는 이제 수급은 매도인데, 예, 매수존이죠. 음. 자, 자, 우리가 매수존을 보고, 어, 자, 매수로 치면, 오히려 뭐, 뭐, 바로바로 수익 나네요. 어, 그러면은, 요, 요 직전 고점, 음, 자, 이런 데서, 어, 예. 자, 직전 고점, 이 얼마입니까? 여기죠. 어, 자, 여기까지 한번 수익 봅니다. 예. 해외 선물은요, 이렇게 주문장이 커야 돼요. 길어야 돼. 뭐, 이 정도 사죠, 뭐. 어, 뭐, 예, 뭐, 이 정도 써. 뭐, 수익 주는데요. 얼마에? 칠십만 원? 어이구야. 팔십만 원입니까? 어, 팔십만 원? 어, 여기서 뭐, 뭐, 당근 익층, 예. 자, 이렇게 해서, 자, 익층을 했습니다. 자, 팔십삼만 천 원요. 어, 이건 뭐, 너무너무 그냥 간단간단하네요. 예. 자, 그거는 여기가 매수존이죠. 어, 그 유명한 매수존. 음. 여기가, 여기가 이제 매수존인데, 수급은, 수급은 아쉽게도 매도예요, 매도. 근데 이럴 때는, 어, 짧게 짧게, 어, 짧게 짧게 끊어치면 돼요. 끊어치면. 어, 물론 뭐, 예, 자기가 위로는 올라올 가능성이 많죠. 어, 많다. 뭐 다시 또 요 저점 주면은 또 매수하겠습니다. 뭐 너무너무 쉽죠. 어, 이 빨간 선 아래에 지수가 있으면은 매수존. 자, 이 매수존을 모를 리가 없죠.
이럴 때 이제 이 수급이 어떤 상태냐, 매수냐 매도냐를 보고, 아, 매수면은 좋았는데 매도니까 그냥 짧게 짧게 수익 주는 대로, 어, 챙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또 팔십삼만 천 원, 자, 수익을 갖다 챙겼습니다. 자, 오늘 팔십오만 육천 원으로 오늘, 어, 주간장을 저는 마감을 하겠습니다. 예. 치과 예약이 돼가 있어 가지고, 어, 더 이상 보면 이제 여기가 이제 이렇게, 어, 어, 요 밑에 거는 S, 에스앤피입니다. 예, 예, 에스앤피 수급을 같이 보면서, 어, 지금 얘는, 얘는 이렇게 매도존 걸리려 그러니까 또 얘가 이렇게 매도존 걸리면은 두 개, 두 개 다 똑같으면은 쌍매도존이죠. 쌍매도존. 그 수급을 보면서, 어, 어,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주간장은, 어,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